자, 오늘은 이제 대단원이 바뀐 대단한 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 첫 번째 단원이 이름을 까먹었네. 뭐였더라? 첫 번째 단원 이름이 저 기억이 안 나노. <laughs> 역학적 상호작용이었는데요. 이제 대단원이 바뀌어가지고 전자기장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쭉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중단원이 전기장이고 아마 두 번째 중단원이 자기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 기억에. 합쳐서 이제 전자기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전기장과 전기력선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요. 학습 목표는 정지한 전하 주위의 전기장을 정량적으로 구하고,
야, 떠들지 마.
네, 전기력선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 미안, 미안, 미안. 농담이었습니다. 예. 이십오 짜리 예, 팔십육에서 팔십구, 예, 저희 동생들이 되겠고요. 예. 제가 팔십사니까. <laughs> 예. 아, 제가 팔십사 년생. 네. 이제 마흔. 언제 이렇게 나이를 먹었지? 마음은 이십 대인데. 우는 거 아닙니다. 예. 자, 이 전자기학의 주인공은 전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하. 알았다. <laughs> 이 전하에 의해서 각종 전자기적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일단 전하 주위에는 오늘 배우는 내용입니다. 이 전기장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이제 쿨롱 법칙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전기장이 있는 곳에 또 다른 전하를 놓으면 그 전하는 전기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전기장과 전기력에 관한 내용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 전하가 움직이면 전류가 되죠. 그럼 이 전류 주위에는 자기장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게 앙페르 법칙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되게 대칭적인 이론이에요. 움직이는 전하가 자기장을 만들잖아요. 그럼 그 자기장 속에 또 움직이는 전하를 놓으면 그 움직이는 전하가 자기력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움직이는 전하들 사이에 주고받는 힘이 자기력이고 정지한 전하들 사이에 작용한 주고받는 힘이 전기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움직이는 전하도 전기력도 작용합니다. 예. 근데 이제 자기력이 작용하려면 이제 자기장이 있어야 되고 자기장 속에 전하가 움직이면 자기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자기력 같은 경우는 물리학 이에서 이제 드디어 배우게 되고요. 이 전하가 가속 운동을 하면 이제 전자기파가 됩니다. 요거는 이제 전자기학으로 분류되기도 하고, 요거는 이제 광학으로 이제 분류되기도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맥스웰이 예, 완성한 방정식에 들어가 있고요. 빛이 전기장과 자기장의 진동이 공간을 따라 퍼져나가는 현상임을 최초로 이론적으로 밝힌 사람이 맥스웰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그, 그 물리학의 사 대 천왕 중에 한 명으로 보통 꼽히게 됩니다. 뉴턴, 아인슈타인, 볼츠만과 함께 맥스웰을 예, 사대 천왕으로 뽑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 맥스웰 대신에 이제 패러데이를 꼽는 사람도 있는데요. 이 맥스웰하고 패러데이의 공통점은 영국 사람이고요. 아인슈타인의 집무실에 이제 두 명의 초상화가 걸려 있었는데 이 두 사람이 맥스웰하고 패러데이였다라고 합니다. 요 맥스웰이 패러데이 어떤 역할을 했었냐면은 일단 전하 주위에는 전기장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움직이는 전하 주위에는 자기장이 만들어지는데 요 전, 그 자기장의 변화 자체가 또 전기장을 만든다라는 걸 밝힌 사람이 패러데이예요. 이게 전자기 유도 법칙이고요. 근데 맥스웰이 이제 전자기학의 방점을 찍었는데 맥스웰이 이제 제일 뒤에 발견한 게 뭐냐면 패러데이 법칙을 보고 어, 자기장의 변화가 전기장을 만드네? 그럼 전기장의 변화도 자기장을 만들지 않을까? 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식을 넣었고요. 그거를 이제 이론적으로 예, 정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항을 추가해가지고 그 맥스웰의 네 개의 이제 방정식이 예, 완성이 되었고요. 그것으로 이제 전자기학의 모든 것이 설명이 되었고, 이 전자기학이 굉장히 대단한 이유가 뭐냐면 그 뉴턴의 역학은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의해서 수정이 되었는데 그 맥스웰의 전자기 이론은 이미 그 상대성 이론이 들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수정할 필요가 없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상대성 이론이 나오고도 예, 수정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을 정도로 처음부터 이제 완벽했던 예, 이런 이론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대단한 이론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이 배우게 될 거고요. 오늘은 이제 쿨롱 법칙과 전기, 전기장과 전기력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쿨롱 법칙 물리학원에서도 나오죠. 두 전하 사이에 주고받는 전기력에 대한 얘기고요. 전하량이 큐 원, 큐 투인 녀석이 거리 알만큼 떨어져 있을 때 요 전하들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쿨롱 힘이라고 하고요. 요 K의 R 제곱분의 큐 원, 큐 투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요 녀석은 쿨롱 상수라고 불려지는 건데 요게 굉장히 큰 값이에요. 구 곱하기 십의 구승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일 쿨롱의 전하가 일 미터 떨어져 있을 때 주고받는 힘이 구 곱하기 십의 구승 뉴턴 정도 돼서 항공모함 뭐 몇 대를 떠받치는 힘이라고 하던가 뭐 그렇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쿨롱이란 단위가 사실 굉장히 큰 단위여서 일상생활에서는 마이크로 쿨롱, 그러니까 백만 분의 일 예, 쿨롱을 주로 씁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아니면 피코 쿨롱 이런 걸 쓰기도 하고요. 그래서 전하량이라는 게 이제 쿨롱이라는 것 자체는 단위가 굉장히 큰 단위고요. 요 쿨롱 힘은 중력하고 다르게 중력은 질량을 가진 물체끼리 무조건 잡아당기잖아요. 근데 저 전기력은 잡아당기는 경우도 있고 미는 경우도 있고 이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F의 부호가 플러스면은 척력이고요.
요새는 이제 척력이라고 표현하기보다 미는 힘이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더 많아졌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면 당길 인자를 써서 인력, 예, 당기는 힘이 됩니다. 그 K는 어차피 플러스고요. 아래 제곱은 제곱이니까 플러스고요. 그래서 큐 원, 큐 투가 같은 부호면은 플러스가 되어서 척력이 되고, 서로 다른 부호면은 예, 반대 부호가 돼서 인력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전기장에 대해서 뜬금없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전기장은 electron field라고 해가지고 그 첫 글자를 따서 대문자 E로 주로 표기를 합니다. 좀 헷갈리죠? 에너지를 E라고 표기할 때도 있는데, 보통 에너지를 근데 E라고 표기하는 경우도 있죠? 있어요. 있네요. 네. 중복됩니다. <laughs> 전기장을 E로 표기할 때도 있고 에너지를 E로 표기할 때도 있고. 일단 전기장의 방향은 이렇게 정의가 내려집니다. 양전하를 어떤 지점에 놓았을 때 그 양전하가 받는 전기력의 방향이 그 지점에서의 전기장의 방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세기는 이렇게 됩니다. 요 전기장은, 아유, 빨간 검은색으로 적을까? 이 전기장의 정의 자체가 단위 전하당 받는 전기력이거든요. 그래서 전기력을 전하량으로 나눈 것이 이 전기장의 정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면 전기장의 방향은 요 힘의 방향하고 같은데요. 얘가 플러스면은 그 걔가 받는 힘의 방향하고 같은 거고요. 플러스 플러스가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면은 얘의 부호하고 얘의 부호가 반대죠. 예, 그렇게 됩니다. 요 단위는 따로 이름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없고 뉴턴 per 쿨롱, 예, 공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엔씨 다이노스. <laughs> 뭘 해도 안 통하네. <laughs> 아, 저는 예, 엔씨 다이노스 팬이 아닙니다. 울산으로 오면 갈아탈라 그랬는데 오다가 말더라고. 예. 자, 일단 상황이 이렇습니다. 자, 얘가 지금 얘랑 얘는 별개로 좀 생각하십시오. 여기 밑에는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요 녀석이 예, 전하니까요. 전하 주변에는 전기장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플러스 전하를 놔봐요. 그러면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은 서로 밀어내죠. 그러니까 얘는 척력을 받아서 오른쪽으로 어, 힘을 받습니다. 그러면 이 지점에서의 전기장 방향은 오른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 요건 별도의 상황입니다. 어떤 지점에 마이너스 전하가 있어요. 근데 그 근처에 플러스 전하를 놨어요. 이 지점의 전기장의 방향을 알고 싶어서. 그러면 플러스 전하를 놨더니 왼쪽으로 힘을 받았어. 그러면 이 지점에 요 전하에 의해서 생기는 전기장의 방향은 왼쪽 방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 물리학 이에서도 뭐 그렇게 복잡한 경우는 잘 나오지 않습니다. 기껏해야지 이제 어 계산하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 전하량이 Q인 점전하 주위의 전기장 정도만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만약에 이 전하가 양전하라고 하면 이 점전하 주위의 전기장은 전기력선으로 그리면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플러스 전하에서는 전기력선이 이렇게 나오게 그림을 그리면 되고요. 이 전기력선을 최초로 창안한 사람이 패러데이예요. 그 패러데이가 이제 그 되게 못 사는 가난한 그 집안 출신이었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된 정규 교육 과정을 밟지는 못해서 수학을 잘 못해서 이게 수학적으로 뭔가 이렇게 설명을 잘 못하고 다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설명을 많이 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전기력선을 그려가지고 전기장을 설명을 했는데 그 굉장히 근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직관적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래가지고 뭐 되게 설명도 잘 했다라고 해요. 그러면 요 전기력선을 이렇게 그리면요, 요 전기력선의 방향이 그 지점에서의 결국에 전기장의 방향이 됩니다. 그래서 요 빨간색 지점의 전기장 방향은 오른쪽이 되고요. 여기에 전하량이 small q인 예, 점전하를 놓으면 얘가 받는 전기력이 그 지점의 전기장에다가 요 전하량을 곱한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벡터를 배웠나요? 배우는 사람도 있고 안 배우는 사람도 있나요? 예, 그 배우는 사람이 있다면 요, 요 두 개가 벡터입니다. 예, 그래서 시, 정확한 식은 요렇게 되고요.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한 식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 식에 모든 게 다 들어있습니다. 전기장의 정의하고 뭐 이런 전기력에 관한 정보가 다 들어있는데요. 여기서 보면 Q가 플러스면은, 예, Q가 플러스면은 F하고 E의 부호가 같아요. 부호가 같다라는 것은 방향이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Q가 플러스면 방향이 같다. 그 이 말은 이제 그 전기장의 방향의 정의가 양전하가 받는 전기력의 방향이라고 했으니까 그거하고 일맥상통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Q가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E가 플러스면은 F는 마이너스고 E가 마이너스면은 F는 플러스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녀석의 부호가 반대가 되죠. 그래서 방향이 반대가 됩니다. 이거는 제가 표현한 건 방향입니다. 방향. 네. 그래서 양전하가 받는 전기력의 방향은 그 지점에서 전기장의 방향 같고, 음전하가 받는 전기력의 방향은 그 지점에서의 그 전기장의 방향과 반대 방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이때 점전하 주위의 전기장은 어, 요 점전하 주위의 전기장 자체는요, 요렇게 표현이 됩니다. K의 R 제곱분의 Q 요렇게 표현이 되고요. 그래서 요 값을 요 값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 식이 F는 K의 R 제곱분의 큐큐에서 여러분이 알고 있던 그 쿨롱 법칙하고 똑같죠? 두 전하량의 곱에 비례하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는 게. 그래서 이 전기장으로 표현하면 좀 편리한 점들이 있기 때문에 전자기학에서는 힘보다는 전기장, 자기장 이런 이게 필드로 표현을 주로 하는 그런 좀 경향이 있습니다. 거의 물리학원과 거의 겹치는 내용입니다. 물리학원에도 이 정도는 다 하죠. 예. 전기력선도 아마 물리학원에서도 설명할 겁니다. 이 전기력선 같은 경우에 어, 특징이 있는데요. 플러스 전하에서 나와가지고 마이너스 전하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줄은 뭐 그냥 매끄럽게 이어진다라는 거고요. 끊어지거나 교차하거나 이런 게 없다 이런 거고요. 네, 전기력선 자체는 전기장을 나타냅니다. 그걸 목적으로 만든 예, 그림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기장의 크기는 전기력선의 밀도가 되고 얼마나 촘촘하냐. 그리고 전기장의 방향은 전기력선의 접선 방향이 그 지점에서의 전기장의 방향이 됩니다. 그래서 몇 가지 경우에 대해서 전기력선을 그려보고요. 그 전기력선에 대한 특징을 좀 설명을 하고 문제 풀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많은 학생들이 마친 것 같은데. 자, 여기 가하고 나가 대표적으로 점전하주의 전기장이에요. 그래서 그 요거는 정량적으로 식까지 여러분이 표현을 할 수 있죠. K의 R 제곱분의 Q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고요. 그래서 거리 R만큼 떨어지면 거리 제곱에 반비례해서 전기장의 세기 약해지고요. 전기력선이 플러스 전하에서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요 부분보다는 촘촘하죠. 그래서 여기가 전기장이 더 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니까 들어가는 거고요. 그다음 다의 경우는 이제 나하고 다를 비교해 보면 다가 이제 전하량이 두 배죠. 그러면 전기력선의 밀도도 두 배가 됩니다. 그래서 전기력선을 두 배로 그리면 이제 비율이 맞게 됩니다. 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똑같은 크기의 전하량을 가진데 부호가 반대인 경우 플러스 전하에서 나와서 마이너스 전하로 예, 들어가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전기장의 정보를 알고 있다면 요 지점에 예, 전기장의 방향을 알 수 있죠. 요 접선 방향이고요. 예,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요 지점은 이제 요 방향이고요. 좀 더 작겠죠. 예, 촘촘함이 덜하니까. 예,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 양전하를 놓으면 요 방향으로 힘을 받는 거예요. 음전하를 놓으면 요 방향으로 힘을 받는 거고, 여기에 양전하를 놓으면 요 오른쪽으로 힘을 받습니다. 여기에 음전하를 놓으면 왼쪽으로 힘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요, 요 근처들이 보면은 촘촘해가지고 전기장이 세죠. 그래서 여기 멀수록 전기장이 약하고, 이런 것을 이제 직관적으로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전기력선을 그려보면 요거는 이제 같은 크기의 전하인데 부호가 같은 경우입니다. 둘 다 전기력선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여기 보면 이렇게 대치되고 있는 이런 형태가 되고요. 그다음 전하량이 이렇게 다른데 같은 부호인 경우 얘가 이제 전하량이 더 크죠? 그럼 이쪽 주변이 더 촘촘하고 여기가 듬성듬성하고 약간 얘가 밀리는 형국이 됩니다. 그래서 보면 얘와 얘에 의해서 전기장이 영이 되는 지점이, 아, 이 그림은 좀 잘못 그린 것 같은데 중간이 아니고 약간 오른쪽이 되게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약간은 좀 그림을 대충 엉성하게 그린 것 같긴 하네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있어요. 평행판 축전기를 나중에 배우게 되는데, 평행판 축전기 내부의 전기장은 이제 그 지구 중력장하고 비교가 보통 됩니다. 그래서 이게 균일한 전기장이 나오거든요. 지표면 근처에 중력장, 중력가속도가 일정하듯이 평행판 축전기 내부의 전기장은 일정합니다. 그래서 여 놓나 여 놓나 여 놓나 여 놓나 여기 놓나 여기 놓나 전하량이 같으면 전기력을 똑같이 예, 받습니다. 지표면 근처의 중력이 그렇잖아요. 질량만 같으면은 어디에 있으나 중력의 크기가 같죠. 그렇듯이 이제 여기는 평행판 축전기 내부는 보면 간격이 균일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크기가 다 똑같아가지고 어디 지점에서나 전기력이 크기와 방향이 동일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도체 주변에 전하를 놓으면 요딴 식으로 예, 이제 전기력선이 만들어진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교과서에 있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이 이제 그 물리학 이에서는 이제 이 차원까지 이제 확장이 되는 부분이어서 똑같은 크기의 전하량인데 부호가 반대인 경우 요 A점의 전기장 이런 걸 구할 수 있는 게 물리학 이에서 확장되는 부분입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하느냐? 봐, 얘는요 플러스 전하니까 전기력선 이렇게 나오죠. 그럼 요 지점에 요 녀석에 의한 전기장은 요 방향이 됩니다. 요 방향이 되고, 요 녀석에 의해서 요 지점에 생기는 전기장의 방향은 얘가 마이너스 전하니까 요 방향이 되는 거예요. 그럼 요거 두 개 더한 게 요 지점에서 최종적인 합성 전기장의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럼 벡터적으로 요 두 개를 더했을 때 요 합한 값이 전기장의 크기가 되고요. 요게 육십 도니까 결국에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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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이게, 이게 정삼각형이죠. 그렇기 때문에 신기하게도 얘가 여기에 만드는 전기장의 크기하고 같고 방향은 이제 요 방향이 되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 보통 이제 나오더라도 대칭적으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경우로 이제 나옵니다. 어쨌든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전하가 만드는 전기장을 다 합쳐야지 그 지점에서의 전기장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양전하를 놓으면 오른쪽으로 힘을 받는 걸 알 수 있겠죠. 그 크기는 그 전하의 크기에다가 요 전기장을 곱하면 되는 거고요. 여기 음전하를 놓으면 왼쪽으로 힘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전기력선을 그려보면 전기력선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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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접선 방향이 오른쪽 방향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을 이제 물리학 이에서 약간 확장해서 배우는 부분이다. 하나 더 있었는데 뭐가.
예, 요게 이제 뭐 똑같은 거예요. 여기 전기력선의 접선 방향이 전기장의 방향이고요. 여기 양전하 놓으면 요 방향, 음전하 놓으면 요 방향으로 힘을 받는다. 뭐 요런 거고요. 요거는 이제 그 프린터에 없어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부호가 반대이면서 전하량의 크기가 다른 경우 음, 그림이 요렇게 그려집니다. 그래서 요, 요 녀석 주변이 더 촘촘하죠. 예, 촘촘해야 되니까 약간 여기가 촘촘하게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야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요 사이에 양전하를 놓으면 얘는 오른쪽으로 밀고 얘는 오른쪽으로 당기니까 이쪽으로 힘을 받는 게 예, 보이죠. 그리고 요쪽에 이제 요쪽 편에 전기장이 영인 지점이 예, 하나 존재를 해야 됩니다. 전하량이 큰 쪽에서 멀고 전하량이 작은 쪽에서 가까운 곳에 이제 전기장이 영인 지점 예, 하나 존재하게 됩니다. 그럼 그 지점을 기준으로 요 안쪽은 가까운 녀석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왼쪽으로 양전하가 힘을 받게 될 거고요. 전기장이 영인 지점을 기준으로 멀리 가면 이게 최대한 멀리서 봤다고 쳐보세요. 최대한 멀리서 보면 그 플러스 Q로 보이겠죠. 한 점으로. 그러니까 이 그림을 그릴 때 핵심은 뭐냐면 멀리서 바라봤을 때는 그냥 이렇게 퍼져나가는 그림이 돼야 돼요. 이렇게 마치 그 플러스 전하에서 그 점전하에서 전기력선이 나오게끔. 옛날 대학교 때 이거 시험 쳤는데 많은 학생들이 틀렸거든요. 모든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멀리서 봤을 때는 이제 전기력선이 나와야 되고 <laughs> 여기, 여기가 더 촘촘하게 그려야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지 이제 정확히 정답으로 인정해줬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이 개수도 보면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 열여섯 개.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그래서 딱 두, 두 배로 그려놨죠. 네, 이렇게. 이러면 이제 백 점! 이렇게 돼요. 시험 문제 안 내지 말까 이거. <laughs> 교차하거나 이렇게 분리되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런 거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기력선은 도체 안에는 예, 존재하잖아요. 이게 도, 전기장에 의해서 내부에 있는 예, 자유전자가 이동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보세요. 이거 전기장이 이렇게 외부 전기장이 있으면 전기장 방향으로 양전하가 이동하겠죠. 그리고 전기장과 반대 방향으로 음전하가 이동합니다. 이동해서 결과적으로 외부 전기장은 오른쪽 방향인데 내부에 있는 전하 분포에 의한 전기장은 왼쪽 방향이 돼요. 근데 이게 결국에는 그 자유전자들이 안 움직일 때까지 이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내부 전기장이 나중에는 영이 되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동차 내부가 번개치도 안전하다는 게 이제 이런 이유 때문에 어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장이 생길 수가 없어가지고 예, 전기장이 생겨야지 그 전기장에 의해서 전기력을 받아서 몸 내부에 있는 전자가 움직여가지고 열이 나면은 세포가 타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 풀어보고 마치도록 하죠. 예, 자, 천재교육 교과서 개념 확인하기 일 번 문제입니다. 자, 전기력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보는 것은 뭐 문제는 뭐 요딴 식으로 쉽게 나오겠죠. 예. 양전하에서 나옵니다. 전기력선은, 그죠? 예. 그리고 전기력선의 간격이 좁은 곳이 넓은 곳보다 전기장의 세기가 세죠. 예, 밀도가 큰 곳이. 그다음 전기장 내에 존, 내용인 전자가 받는 힘의 방향을 연속적으로 이은 선이다 했는데 전자는 음전하죠. 음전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표현하면 이제 틀린 표현이 되겠습니다. 힘의 방향을 연속적으로 이은 선이다. 이런 표현 잘 쓰진 않는데요. 근데 확실하게 틀린 보기로 맞는 것은 전자기 때문에 예, 틀렸습니다. 음전하기 때문에. 기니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미래엔 교과서 중단원 마무리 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X축상에 고정되어 있는 두 전하 에이비가 만드는 전기장을 전기력선으로 나타낸 겁니다. 자, 요 그림을 보고 여러분 무엇을 추측할 수 있어야 되느냐? 에이비의 전하의 부호와 누가 전하량이 더 큰지 이런 거를 이제 판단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부호는 일단 먼저 판단할 수 있는 게 화살표가 있으니까 나오고 있는 쪽이 플러스가 되겠죠. 예, 전기력선이 들어가고 있는 쪽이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 대충 보면은 어디가 더 어디 주변이 더 촘촘해요? 이쪽이 더 촘촘하죠. 그래서 전하량의 크기는 이제 이쪽이 더 큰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전하량 자체가요, 이게 약간 좀 여러분 헷갈릴 수 있는데 전하량 자체가 전하의 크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는 종, 종류일 뿐이지 크기하고 관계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하량은 절대값을 비교해야 됩니다. 전하량으로 비교할 때는. 네, 그렇습니다. 자, A는 양전하이다. 맞고요. 전하량은 A가 B보다 크다. 그래서 이게 양전하라서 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값이 커서 크다 이런 뜻입니다. 이 화살표 방향이 반대가 되어더라도 A가 전하량이 더 큰 겁니다. 그때는 A가 음전하고 B가 양전하죠. 그래도 전하량은 A가 더 큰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절대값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전하량은. 전기장의 방향은 P에서, P와 Q에서 같다 했는데 요 P점은 전기장의 방향이 요 방향이 되겠네요. 그죠? Q점은 요 방향이죠. 다르죠? 음, 반대입니다. 서로. 그래서 기니가 맞아서 삼 번이 답이었습니다. 이 정도 풀 수 있겠습니까? 자, 이거는 무시무시한 이제 계산 문제인데요. <laughs> 미래엔 교과서 대단원 마무리 일 번 문제입니다. 전기장 속의 한 점에 놓인 플러스 삼 쿨롱의 전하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크기가 십오 뉴턴이다. 이곳에서의 전기장의 세기는 해서 굉장히 어렵죠. 계산하는 겁니다. 식 하나만 기억하면 되죠. F는 큐이입니다. 여기 그냥 집어넣으면 되죠. 삼 쿨롱의 전하니까 얘가 삼이고요. 전기력의 크기가 십오 뉴턴이에요.
그럼 이거 얼마입니까? 오공영이 되겠죠. 오 뉴턴 per 쿨럼. 이 정도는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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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만하지? <laughs> 이보다 더 쉬울 순 없다. 자, 미래형 교과서 단원, 대단원 마무리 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두 전하 에이비 주의 전기력선을 나타낸 겁니다. 자, 이거 딱 보면 여러분이 일단 전하의 부호와 네, 전하량을 비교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크기를. 자, A는 양전하, 음전하? 예, 음전하죠. 전기력선이 들어가고 있죠. B는 양전하, 음전하? 양전하입니다. A, B 중에 어느 쪽이 더 촘촘합니까? 주변이. B가 더 촘촘하죠. 그래서 전하량은 요 B 쪽이 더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봅시다. 하필이면 다 문제 나온 게 양전하가 더 크네. <laughs> 이거 반대로 부호가 반대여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촘촘한 쪽이 무조건 전하량이 더 큰 겁니다. 음전하라도. 전하량은 B가 A보다 크다. 맞죠? 그 다음에 C에 음전하를 놓으면 왼쪽으로 힘을 받는다 했는데 일단 얘는 오른쪽 왼쪽도 아니에요. 지금 전기장 방향이 요 방향이죠. 그러니까 음전하를 놓으면은 전기력을 요 방향으로 받습니다. 일단 왼쪽도 아닐 뿐더러 완전히 오른쪽도 아니고 애매한 방향이죠. 예. 그래서 오답으로밖에 못, 못 만들었던 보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른쪽이라 하면 또 애매하잖아 이게. 예. 그래서 이제 아예 틀리게 그냥 왼쪽이다 이렇게 보기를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에이비씨 점에 같은 전하를 넣었을 때 전하를 받는 힘의 크기가 가장 큰 거는 F는 큐이잖아요. 같은 전하량이면은 전기장이 큰 쪽이, 전기력선이 촘촘한 쪽이 전기장, 전기력을 더 세게 받겠죠. 그러니까 에이비씨 중에서 전기력, 전기장이 제일 촘촘한 쪽이 C가 제일 촘촘하지. 맞나? C가 제일 촘촘하니까 디귿은 맞네요. 그래서 기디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천재교육 교과서 실력평가하기 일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수평 방향의 균일한 전기장 영역에서 질량 M인 전하 그리고 전하량이 Q인 대전체가 실에 매달려 정지해 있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옳은 것을 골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얘가 정지 상태가 유지되고 있으니까 합력이 영인 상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물체에 작용한 힘을 다 표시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중, 질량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 중력이 작용하겠죠? 예, 엠지 새마을금고. 그러니까 중력이 작용합니다. 그리고 실이 팽팽하잖아요. 실이 팽팽하니까 실이 물체를 잡아당기죠. 밀지는 않을 겁니다. 예, 실에 장력이 있어요.
그러면 전기력이 오른쪽으로 작용해야 평형을 이룰까요? 왼쪽을 작용해야 힘의 평형을 이룰까요? 전기력이 왼쪽으로 작용해야지 힘의 평형을 이룹니다. 그래서 여기 전기력이 왼쪽으로 큐이만큼 작용합니다. 그럼 전기력이 전기장과 반대 방향이죠? 그럼 얘는 양전하입니까? 음전하입니까? 음전하입니다. 음전하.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할 수 있는 정보가 하나 있어요. 요거하고 요거 두 개 더한 게 요, 요거하고 크기가 같아야 됩니다. 근데 이게 사십오 도죠? 그럼 얘하고 얘 크기가 어때요? 같죠? 그래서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이 같기 때문에 큐이가 결국에 엠지인 특별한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러한 것들을 이제 보기에서 물어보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딱 대칭적인 특수각만, 특수각만 물어봅니다. 이게 사십오 도, 삼십 도, 육십 도, 뭐 이 정도. 대전체는 양전하가 아니라 전기장과 반대 방향으로 전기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음전하가 되겠습니다. 그럼 대전체가 받는 중력과 전기력의 크기는 이 경우에 하필이면 우연의 일치로 같은 겁니다. 예. 그 전기장의 세기는 요, 요거 계산하면 되죠. 요거 계산하면 E는 Q분의 엠지입니다. 그래서 니디에서 사 번이 답이니까 사요나라!